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치엠엠 던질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 주꿈입니다. 정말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매일매일 고민을 하고 있어요. 던질까 말까? 네. 뭐 그래도 의리는 지킨다는 컨셉으로 구월 달까지는 지켜보겠습니다. 물론 너무 떨어지면 팔 건데, 아니야, 안 팔, 아, 모르겠어. 구월까지만. 왜 구월까지냐 다들 알죠. 예, 요때 어차피 이제 구월 말 이십오일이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구월 이십오일에 에이치엠엠에서 분명히 말을 할 거예요. 뭐라고 말을 하겠죠? 그쵸? 나 전환할래, 아, 상환할래, 어, 상환할래 하는데 이제 이 주일 이내일 거예요. 내 기억이 맞다면 일주일은 아니었던 것 같아. 이 주일 이내에 해진공에서 아니면 산업은행에서 말을 해야 되는데, 응 아니야 전환할래. 물론 이 말 나오자마자 아마 그 당일날 떡락할 거예요. 이거 나오자마자. 왜냐면 이제 얘는 두 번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수량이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날을 기점으로 팔든 뭐 그쯤에서 이제 팔 생각입니다. 뭐 그러니까 뭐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그 전에 좀 올라주는 건데, 아 지금 물론 오늘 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으나, 그리고 뭐 이제 해진공 창립 오 주년 기념식을 오늘 열었더라고요. 예. 나는 이게 진짜 뭐랄까, 내가 물론 이 사람만큼 전문적으로 알지 못할 거예요. 절대 이 사람만큼 전문적으로 알지 못하겠으나 그냥 그 우리가 개돼지 취급받는 거잖아요. 그 국민들은 개돼지. 어차피 이 위에 있는 사람들은 어 그런 거잖아. 근데 약간 내 자신이 개돼지가 아닌 것 같단 말이야. 이 영, 이 종목만 지금 이 년 넘게 하다 보니까 매일매일 얘가 하는 말이 진짜 안 맞는 말들인데 바로 이 부분이죠. 공사는 오일 창립 오 주년 기념 행사를 열고 지난 오 년간 공사는 대내외적인 어려운 여건과 전례 없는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해운산업 정상화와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했다. 해운산업 정상화와 경쟁력 강화에 크게 기여했다. 공사는 전세계적인 해운 경기 위축에도 불구 지난 오 년간 대형 중견 중소선사를 포함한 백이십 개사에 총 팔조 구천오백칠 원을 완료했다. 자, 어, 일단 코로나 위기라는 단어가 잘못됐죠.
이거 덕분에 해운은 스퍼트를 받을 수 있었어요. 얘가 통하면서 뭘 했기 때문에, 양적 완화를 했기 때문에. 물론 자 봐봐요. 이거 제이브랑도 얘기했던 건데 이렇게 에이치엠엠이 오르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스퍼트는 코로나였어. 왜? 해상운임이 오르니까. 근데 거기서 이제 뭐가 되니까, 그렇죠. 지금 막 이제 양적 완화하면서 돈이 엄청 주식시장에 들어오니까 날라갔던 거란 말이야. 근데 어, 야, 위기가 아니었고 해운업 정상화가 아니란 말이야. 실은 알잖아요. 그냥 코로나, 어, 코로나와 제이브가 말하는 그 유동성이 이제 늘어나면서 사람들이 소비를 많이 하니까 사팔, 사팔. 그러니까 해상 운송이 많아져서 코로나 영향도 있었고, 코로나 때문에 그 문 닫았었죠. 그 해운사들, 해운사가 아니고 이거 항구들. 그러니까 아는데 모른다고 생각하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하는 건지, 지금 서른여섯 명이 있고 있다고 하는데 <laughs> 웃깁니다. 예, 웃깁니다. 그리고 뭐 금융 지원을 완료했지만 뭐 어쩌라고. <laughs> 어? 얘한테만 집중했잖아 솔직히. 아, 대형이라고 해야 되나? 에이치엠엠한테 대다수의 모든 몰빵을 해가지고 중소애들 힘들어했다는 게 팩트인데, 마치 이렇게 말하면서 자기가 얘네까지 이거 팔 조 투자했으니까 잘 됐다 식으로 말하는 게 웃기고, 그 뭐야 이거 밑에였나? 그리고 얘네가 지금 이제 그 카타르, 어, 카타르 이거 지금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했으면 이건 인정할게요. 어, 카타르 가스와 체결한 계약. 왜냐면 이게 이제 엄청난 규모의 계약이죠. 예, 이거 엘엔지 선박 지어주는 거. 그래서 이걸 했다는 거면은 팩트 잘했어요. 어, 잘했지만 이 해운에 대해서는 이제 좀 어차피, 어, 좀 손 좀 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뭐 에이치엠엠 뭐 그런 상황이에요. 어, 매각 얘기 없고, 근데 그나마 다행, 다행? 뭐 다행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좀 빨리 올라줬으면 좋겠네요. 어, 지겨워 정말로. 일단 우리나라 장을 보게 되었을 때 뭐 그렇게 좋지 않았네요. 우리나라 장. 음, 뭐 조정 좀 그동안 미친듯이 올라내게 조정 좀 받는 건가 보다. 와! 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늘었어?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는 거야? 칠월 삼일 날? 잠깐만. 월요일인, 아니, 월요일인가? 와! 장 좋아갖고 이렇게 많이 는 건가? 돌았다, 여러분. 삼 조예요. 하루에 거기에 조금 는 게. 신용잔고 좀 줄었고 뭐 다행이고. 어휴. 지금 미국 삼월이 좀 안 좋게 되고 있네요. 물론 뭐 하루 정도는 항상 뭐 아니면 일주일 정도는 조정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끝났다라고 할 수는 없겠으나 그냥 좀 조정받고 있는 상황이구나. 그러니까 말하지만 위로 갈 것도 많고 아래로 갈 것도 많아. 이유는 갖다 대기 나름이야. 음. 그리고 정말 갖다 댈 이유가 없다? 그건 무슨 얘기, 저, 전문가들이 무슨 얘기 붙입니까? 맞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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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라 그러지? 그, 피로감이란 단어도 좀 쓰고요. 갖다 붙일 이유 없을 때 떨어졌으면 피로감.
아니면 뭐 차익 실현. 어. 그리고 뭐 오른다 라고 하면은 뭐 그냥 뭐든지 갖다 붙인 다음에 기대감, 뭐 기대감이라고 하거나 뭐 몰라요. <laughs> 아무튼 아휴, 뭐 그렇다. 지금 뭐 조정 좀 받으면 좋겠는데 뭐 봅시다. 유가 같은 경우는 또 칠십 달러 이거 떨어졌고 원달러 환율도 많이 떨어졌는데 그냥 이건 떨어진 게 아니고 내가 봤을 때 그거야. 어. 계속 그냥 와리가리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를 매일매일 보고 있으니까 그런 건데 와리가리 치고 있다라고 보이고, 시간이 다니까 한 틱 올라왔는데 뭐 의미 없죠. 모간 쪽에서 샀고 메릴린치가 샀는데 의미 없습니다. 제가 원하는 수급이 아니 제이피만 들어오면 돼요. 하지만 제이피가 나가지는 않았으니까 뭐 그냥 좋게 생각할게요. 거래대금 보게 되었을 때 이백억 수준 터졌고요. 뭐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것 또한. 어, 수급은 아 근데 확실한 거는 이거는 긍정적으로 좀 비춰지기는 하네요. 분명히 누가 보더라도 외국인들은 지금 매수하고 있다는 게 눈에 보이죠. 음, 그 옛날에 에이치엠 끌어올릴 때 외국인들이 정말 큰 힘을 했단 말입니다. 그거와 더불어서 얘도 같이 도와주긴 했었지만, 음. 그래서 지금 일단은 뭐 수급 자체는 긍정적인 것 같기는 합니다. 어, 다만 외국인들이 이게 끝이 아니잖아. 돈도 많을 거고, 그거 떨어지면 그냥 뭐 손절해버릴 수도 있는 걸 거고, 뭐 우리 개인들이 이제 몰빵한 개인들이 특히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뭐 많이 늘었네요. 뭐 두 자릿수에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네, 뭐 됐습니다. 그냥 그런 거고. 대차거래 추이 어제자였죠. 이거는 어제자는 좀 늘었다. 음, 근데 하지만 대, 계속 말하지만 대차거래는 정말 많이 준 상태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에이치엠엠 뭐 사실 다 알고 있듯이 이제는 삼성중공업 영상이 에이치엠엠을 능가하게 되었는데요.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은 에이치엠엠으로 시작했고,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제가 작년, 재작년 유월부터 밀다가 작년 시월쯤에 손절을 하면서, 손절인지 익절인지 기억도 안 나지만 하면서 이제 때려치고 버렸다가 제 입양을 했으니까, 음, 내 원래 자식 에이치엠엠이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뭐 파양하긴 할 거예요. 예, 구월쯤에 파양을 보내긴 할 거지만 그 전에 좀 잘 돼서 많은 사람들이 탈출을 하는 동시에 같이 탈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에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조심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